어제 업데이트된 그윈의 테마극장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버터가 귀엽고 나름 개그씬도 많았던 평화로운 내용의 테마극장이었지만 많은 떡밥을 보유한 테마극장이었어요. 과연 어떤 떡밥들이 있었는지 오늘 저와 함께 알아보아요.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 담겨 있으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현재까지 다른 차원에서 온 교주님과 엘프를 제외하면 이곳 엘리아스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들은 세계수에게서 태어나 세계수가 만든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엘리아스는 가장자리에 안개가 드리워져 있으며 바깥 세상으로 나가려 해도 결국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되는 폐쇄적인 세상이에요. 오래 살아온 조안조차도 엘리아스 바깥에는 아무것도 없다고 알고 있었어요. 엘리아스 프론티어 역시 다른 차원의 엘리아스일 뿐 외부 세계에 대해서는 언급된 적이 없어요. 이번 테마극장에서 그윈과 델리아가 살았던 바깥 세상이 처음으로 언급되면서 트릭컬 세계관 확장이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어요. 펭귄 탐험대의 일원인 그윈과 델리아는 남쪽 바다 출신으로 모험을 좋아하는 펭귄 자매예요. 이들은 바다 안개를 뚫고 새로운 세계를 탐험하려는 목표로 모험을 시작했고 정신을 차리고 보니 엘리아스에 도착하게 되었죠. 재활 캠프에서 조안을 만나면서 그들의 고향이 어떤 곳인지 밝혀졌어요. 남쪽 바다는 끝없는 눈밭이 펼쳐져 있고 무서운 해적들이 있는 세상으로 따뜻한 엘리아스와는 완전히 반대되는 분위기였어요. 하지만 엘리아스와 남쪽 바다는 공통점도 존재해요. 엘리아스가 세계수를 중심으로 주민들이 모여 사는 것처럼 남쪽 바다 역시 에버 아이스라는 거대한 얼음 기둥을 중심으로 살고 있어요. 또 엘리아스의 주민들이 세계수의 가호 아래 죽음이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그윈과 델리아도 에버 아이스의 가호 덕분에 장기간의 모험 속에서도 얼음 과자만으로 굶주림을 견딜 수 있었어요. 남쪽 바다에는 엘리아스의 사제들과 비슷한 역할을 하는 이들도 있어요. 사제들이 스스로 교단 지하에서 깊은 잠에 빠지는 것처럼 남쪽 바다에는 영원한 얼음으로 들어가 스스로 얼어붙은 자들도 존재해요. 이러한 점들을 통해 남쪽 바다는 엘리아스와 매우 닮은 세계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조안은 세계수의 상시로 생기는 구멍을 메우기 위해 사용되는 다른 차원의 세계수 조각에 대해 알게 되었을 때 그 조각들이 뭔가 잘못되었다는 강한 불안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조안은 모두가 고생해서 어렵게 구한 그 조각들을 의도적으로 없애려는 행동을 했어요.
하지만 교주님을 비롯한 다른 이들은 조안의 행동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녀를 막았어요. 그들에게는 조각들이 중요하며 세계수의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조안의 불안과 조각들을 없애려는 시도는 다른 차원의 세계수 조각이 단순히 세계수를 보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조각들로 인해 세계수에 무언가 예기치 않은 일이 벌어질 가능성을 암시하는 듯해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다른 차원의 세계수 조각으로 인해 현재의 세계수가 1주년 PV에서 나온 세계수처럼 변할 것이라 예상되네요. 이렇게 그윈 테마극장에 나온 떡밥들에 대해 알아봤어요. 다음에 나올 테마극장에는 어떤 내용이 포함되어 있을지 기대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